얼마 전까지 태국에 금주령이 있었어요. 낮에 술 못 먹고 새벽 시간에도 술 팔지 못하게 하는 금주령이 있었는데 그게 반발이 엄청 심했나 봐. 한 일주일인가 이주일 만에 해제가 됐어요. 그래서 다시 술을 먹을 수 있게 됐다. 일시적인 유예라고 하는 것 같긴 하던데 관광국가에서 술을 못 먹게 하면 어쩌나? 근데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태국이 불교 국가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술을 먹는 비율이 적다고 합니다. 술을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 혹은 술을 즐기지 않는 사람, 이런 분들이 거의 절반이 될 정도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술을 먹는 사람들 중에 일부가 알코올 중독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데에서 문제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생기니까 법을 제정을 해서 술을 못 팔게끔 했는데 그게 이제 외국인 차별까지 생긴다고 생각을 해서 외국인들한테까지 동일한 법을 적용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더 재밌을 것 같아.
So you can leave your bag over there and your shoes outside on the rack.
아, 오케이. 오케이.
And after two p m contact me again.
두 시에 체크인을 하네요. 아, 제가 생각할 때는 한국 분들 중에 호스텔 안 가보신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체크인을 했고 다른 건물로 가야 됩니다. 복잡하네. 이제 보시게 될 방은 되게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일부러 예약했습니다. 어. 아, 여기도 이렇게 누워보는 데 있구나.
Uh, there is coffee and hot water.
오케이. 오케이. 힘들어, 힘들어. 무릎 나가, 무릎 나가.
I will lock it outside.
아, 오케이.
Uh, this one.
Hey, shower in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가. 응? 여기입니다. 아, 여기구나. 분실 같은 거 안 되겠지? 분실 안 돼야 되는데. 사 인실입니다, 여기는. 컨디션이 여기가 더 안 좋네. 안 좋은 걸 좋다고 얘기할 순 없어. 안 좋다. 또 밥 시간이 돼버렸어. 밥을 먹으러 가시죠.
자전거 투어하면서 소개시켜 주신 카페가 있는데 거기 view가 좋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후딱 먹고 나왔습니다. 다 좋을 순 없죠. 어떻게 가는 데마다 다 좋을 수 있겠어요. 이 정도 수고에 비해서는 사실 조금 모자라는 듯 합니다. 더 좋은 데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너는 길고양이가 아닌 것 같은데? 길고양이 아니신 것 같은데. 아까 갔던 식당은 편집될 것 같고 그건 없는 걸로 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방콕을 여러 번 왔는데 유명한 식당을 안 갔더라고요. 어떻게 거길 안 갈 수가 있지? 방콕에 처음 오면 무조건 가는 식당인데 거길 안 갔어. 어차피 잠은 자야 되고 주말엔 호텔이 비싸니까 호스텔 게이드.
וגם, כן, it's good, very good.
Yes. Are you? Yeah.
Good, fine, thank you.
<laughs>
I have the Hero ten. GoPro Hero ten.
Ah, yes.
Tomorrow, uh, yesterday I buy one thousand two hundred.
Ah, it's not bad. It's not bad.
Very good.
Where are you from?
Israel.
Israel. Ah, okay. How to say hi?
Hi, Shalom.
Yeah. Shalom. Oh, shalom.
How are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You you live in Thailand?
No, no, no. I'm from Korea.
Korea?
Yeah, South Korea. 여기는 이제 한국 식당 아닌가요? 이게 어떻게 처음 왔지? 진짜? 오, 국물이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맛있네. 소이연남 여기서 온 건가요? 라이소이, 소이연남. 뭔가 이름에 라임이 맞는데 한국에서 소이연남 좋아했는데. 불고기에 들어있는 당면 먹는 것 같아요. 뚝불, 뚝불 맛이다. 이거는 한국 사람이 싫어할 수가 없네. 약간 달짝지근하고 소고기에 기름진 맛이 있어요. 이게 맛없을 수 있겠냐고. 고기가 진짜 부드럽습니다. 요즘 하도 유튜브에서 방콕의 몰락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저도 궁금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카오산 로드 쪽에 저도 주말에는 안 나와봤거든요. 그냥 잠깐 잠깐씩만 왔다 갔던 거라서 궁금합니다. 어떨지. 우와, 사람 많은데 누가 사람 없대? 사람 없다고 한 사람 누구야? 카오산 로드의 분위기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그냥 좀 시끄러워서 별로 안 땡기는 것 같아요. 호객행위는 여전하고.
우! 신난다! 신난다! <laughs> 좋아! 신나! 누구냐? 나 한국인인데 개추 눌렀다. 오.
Chocolate, Nutella, which one?
초콜릿?
Chocolate, Nutella. Chocolate, yeah?
Nutella is much better. Okay.
Thank you, brother.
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나오니까 왜 몰리는 거지? 이렇게 사람이 사람을 불러 모은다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또 다른 사람을 불러오지 않을까요? 부탁드립니다.
Where you from?
코리아. 무서운 형이 말을 걸었다. 나도 모두에게 다정할 수 없는 사람인가? 미안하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후다닥 도망 나왔네. 머리도 못 말렸는데.
Hello, where you go, friend?
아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네. 아, 최악이다. 나는 일단 징징거리지 않는다고 했는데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체크아웃을 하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n can I ask something? Is the, uh, this hostel have some... 이 호스텔은 되게 신기한 게 있었어요. 뭐 외국 사람, 서양 사람들이 많은데 제삼의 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생각지도 못한 거라 이걸 나쁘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분들도 자유가 있으니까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아침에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화장실 앞에서 그분도 샤워를 하고 나오셨고 갑자기 내 엉덩이를 터...
내 엉덩이를 터치를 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따가운 눈빛을 보내는데 이게 눈빛이 느껴지잖아요. 이 사람이 날 쳐다보고 있다라는 거. 음, 아랑곳하지 않았다. 눈 마주치면 왠지 방으로 따라 들어오라고 할 것 같아서 이런 걸 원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머리도 못 말리고 후다닥 뛰어나왔어. 아직 다른 호스텔 들어가기에는 시간이 좀 남아서 밥을 조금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태국에서 해야 되는 것들을 많이 안 했더라고요. 난 그동안 뭘 했지? 최근에 방영했던 드라마 대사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낙수야, 너는 일을 하는 게 아니야. 일을 하는 기분만 낸 거지. 제가 여행하는 기분만 낸 것 같습니다. 여행을 안 했네. 확실히 카오산은 낮엔 한적하네. 카오산 로드라고 해서 저는 처음에 되게 싫어했거든요. 너무 파티파티한 그런 이미지가 세가지고 좀 그랬는데 그 주변에도 돌아보시면 생각보다 괜찮은 데가 많다. 최근에 태국이랑 캄보디아 문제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평온합니다. 그 국경지대 쪽으로만 안 가시면 돼요. 위험한 데를 일부러 찾아가지만 않으면 지금도 여행하시는 분들이 많고 생각보다 그렇게 위험하다거나 뭐 이런 느낌은 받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보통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괜찮다. 훈제국수라고 하는데 육십 바트 합니다. 육십 바트. 한 삼천 원 안 되죠? 국물 먼저. 잘 익은 어묵탕 맛인데? 면이 약간 그 감자면처럼 그런 쫄깃함이 있어. 어, 맛있어. 어묵도 엄청 탱글탱글하고 이거는 후추 맛이 좀 강하게 나는데 맛있어요. 음, 갈비국수랑은 완전히 결이 다르네. 술은 안 먹었지만 해장이 되는 느낌이다. 국물이 좀 짭조름해서 땀 흘리고 먹으면 진짜 잘 들어갈 것 같아. 아, 맛있게 잘 먹었다. 되게 익숙한데 익숙하지 않은 맛? 무엇보다 고수가 들어가지 않아서 괜찮았다. 저는 그러면 또 다음 호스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온 곳은 라차테위라는 지역입니다. 카오산 쪽은 조금 더 유흥이나 관광에 특화되어 있는 곳이라면 라차테위 이쪽은 시암에서도 가깝고 룸피니 공원까지도 가깝다고 합니다. 여기도 프랜차이즈 같은데 카오산에는 있었거든요. 근데 카오산 쪽은 평이 좀 안 좋았어.
Hi.
Hello. Which floor?
The six?
Six. No six.
어?
Five.
Five? 오케이. 어? 육 층에 뭐지? 계단으로 올라가라는 건가요? 육 층은 계단으로 올라간다. 그럼 씻는 데는 사 층이라고? 이게 호스텔이라고 해서 다 파티파티한 분위기는 아닌가 봐요. 뭔가 내가 오해가 있었나 봐. 여기는 특히나 더 조용한 것 같아요. 북적북적한 느낌보다도 그냥 방을 같이 공유하는 정도의 느낌? 카오산이 좀 그런 게 심한 것 같고 또 아직까지는 대체적으로 조용한 것 같습니다. 아, 아. 이번 달 이십이 일까지 룸피니 공원에서 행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차가 엄청 막히죠? 그래서 차를 타다가 근처에서 내렸어요. 걷는 게 더 빨라. 이거 차 타고 왔으면 내일 도착했겠네. 오늘 제가 가는 축제는 방콕에서 연말마다 열리는 행사라고 합니다. 방콕 레드크로스 페어는 태국에서 가장 큰 연말 자선 축제 겸 박람회고요. 태국 적십자사가 주최하는 연례 행사라고 합니다. 단순한 마켓 말고도 문화공연이랑 자선활동, 푸드, 쇼핑, 전시 행사들이 결합된 축제라고 합니다. 공원도 너무 큰데 사람도 너무 많아. 지도를 봅시다. 야, 이거 어떻게 돌아다니? 그리고 올해 시월 달에 태국의 왕비죠. 시리킷 왕비라고 하시는 분이 돌아가시면서 애도 기간이 일 년으로 정해졌습니다. 이 적십자 행사도 그 왕비분께서 명예회장이었다고 해요. 이번 행사가 거의 왕비의 서거를 기리는 그런 행사의 테마를 갖는다고 합니다. 올해는 아무래도 지금 캄보디아랑 사이가 안 좋아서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모금이나 이런 행사의 내용을 더 많이 갖는다고 합니다. 복권을 판매해서 경품도 주고 나머지 수익금은 기부활동이나 적십자 활동비로 쓴다. 아, 룸피니 공원도 진짜 크긴 크구나. 그래도 저번에 갔던 데보다는 여기가 훨씬 시내 중심지라서 다니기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에? 안 해. 이런 사행성에 놀아나지 않겠어. 말만 그럴싸하지 하나도 못하네. 다투고 뭐 놔버리고. 하지 마라 앞으로 이런 거. 그저 먹을 줄이나 알지.
체크아웃을 하러 갑니다. Where from?
I'm from Italy.
Italy.
Yeah.
Hola.
And you?
Hi. I'm from South Korea.
Nice. Ah, nice to meet you.
Ah, okay, okay. Ciao.
Ciao. <laughs> Yeah.
Ah, okay. <laughs> Check please. 호스텔을 처음 시작해보고 싶은데 뭔가 진입장벽이 높은 것 같으면 여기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센 걸 봐서 그런지 여기는 좀 상대적으로 괜찮네요. <laughs> 카오산 로드가 힙합이다. 운동 열심히 해야지. 와, 아우, 안 되겠다. 오늘 마사지 받아야겠다. 호스텔에 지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거 맨날 체크인하고 체크아웃하고 다니는 게 문제네. 어, 예, 또 계단 있죠. 이래서 배낭여행 젊을 때 하라는 건가요? 이게 체력적으로 무리가 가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요즘 방콕에서 또 핫한 동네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아리역입니다. 호스텔에 체크인 하기 전에 마침 또 가는 길에 있어서 밥을 먹으러 가볼까 합니다. 여긴 또 왜 핫하죠? 어, 아리역 좋은데? 뭔가 옛날 시장 같은 느낌도 있고. 카오소이 디자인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여기 뭐 하는 동네예요? 여기 뭐 이렇게 맛있는 데가 많아? 커피 격전지인데 여기. 신기한데? One 카오소이? 치킨? 이거는 카오소이라고 하는데 태국 북부 음식이라고 합니다. 이건 튀김면 같은데 적셔서 먹는 겁니다. 같이. 다리 하나 들어가 있고 약간 스프 카레 같은 그런 느낌이죠. 부터 코코넛 카레 냄새가 엄청나. 음, 코코넛 카레. 첫 입이 조금 어색하네. 고수 냄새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카레도 익숙해지는데? 카레 먹을수록 괜찮아요. 잘 먹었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 괜찮네? 처음에 첫 입이 조금 불호였는데 먹다 보니까 괜찮던데요? 여긴가 보네. 여기가 <laughs> 요즘 핫하다는 커피숍인데 이렇게 올 때는 아닌 것 같은데.
분위기가 이렇게 올 곳은 아닌 것 같죠? 잘못 왔나? 크리스마스 장식을 이렇게 해놨어. 가방 내려놓고 올걸. 쫓겨나는 거 아니겠지? 티피오가 전혀 맞지 않는다. 당황스럽다. 어디카? Can I order ice americano?
Yeah. Two hundred baht, please.
나도 알아. 나도 지금 내가 잘못된 거 나도 알아. 밖에 자리가 있을까? Just I'm only one and I drink curry and <laughs> I leave.
Ah, it's okay. It's okay. Yes, please. <laughs>
Thank you so much.
Of course.
커피가 겁나 비싸. 아메리카노 이백. 뭐 여기 청담 스케줄이야? 환율이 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가격이 비싼 거야.
Enjoy.
Yeah, thank you. Did you order?
Yes.
Where are you from?
I'm from Spain.
Spain.
Mm-hmm.
Nice.
Yeah. What about you?
I'm from Korea.
Uh-huh.
Yeah. This year you guys build, build is finish about the Gaudi in this year.
Yeah.
It'll be done.
Yeah, I think there are. Yeah, yeah.
Gaudi Church.
I saw, yeah, I saw the other day they were putting some of the important pieces.
Yeah, yeah.
Yeah.
아, yeah.
Yeah.
Congratulations.
<laughs>
맛있어. 맛있다고 생각해야지. 맛없어도 맛있어. 이백 바트야. 구천 원짜리 커피 언제 먹어보겠어. 아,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꼭 오십시오. 와라. 혼자 오지 마라. ขอบคุณครับ. 마지막 네 번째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สวัสดีค่ะ.
Key deposit. So you can leave other I D card here first or five hundred baht cash.
Yes. 아, yes.
Yeah, you will get it back when you check out.
오케이. 룸 투어 가시죠.
For take a shower for mix and this is for women only.
아, mix. 아, 예. 아, yes.
This is toilet. You can use it.
Toilet.
This is your locker, D oh seven.
Wow. Okay, seven.
And this is your locker.
Okay.
Yes.
<sighs>
This is your bed.
Don't have a lower.
Um, today we don't have lower. I'm so sorry.
It's okay. It's okay.
이제 익숙하죠? 자판기라니. 여기는 공용 공간 같은데 엄청 넓어요. 되게 좋은데? 어, 커피도 무료로 있고, 여기도 놓을 수 있는 공간 있고, 어, 작업하거나 쉬는 공간도 따로 있고. 위층에도 뭐 있나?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시설이 좀 깔끔한 편이야. 갔던 데 중에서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여기도 이 층에도 룸이 있고, 호스텔 말고도 개인 룸도 따로 있다고 하거든요. 개인 룸을 잡을 거면 호텔을 이용하는 게 어떨까? 가격대가 만 원대에서도 구할 수 있다고는 했는데 저는 이만 원 주고 들어왔습니다. 어떠커 시장이 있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가격이 싸지는 않다고 그랬는데 상점들이 많이 모여있는 만큼 맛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망고가 지금 철은 아닌 것 같은데 망고를 먹을까? 아, 한국 배가 있어. 한국 배. 오, 이것도 한국 딸기네. 칸야오가 있고 몽톤이 있다고. 아, 두리안. 아, 두리안. It's good? 아, 아, 두리안 좋아하는 사람 다 나가라. Can I try to mango? Is it sweet?
Sweet today. Only just one. Another one. Uh, tomorrow later.
아, 아, 망고 맛있다. 망고 맛있어. Is it not today? No.
Tomorrow.
Tomorrow.
Tomorrow sweet.
<laughs>
Today not no sweet. Sour.
Today sour. Is mango?
Yeah, same same mango. This one not four day, five day.
Four day, five day. 아, 그래도 이분들은 솔직하시네. 무조건 맛있다고는 안 하네. 며칠 더 있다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망고가 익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시즌인가 봐요. 삼월부터 오월 사이에 맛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아직 겨울 시즌이라서 그래도 맛있는 건 귤이라고 하는데, 음, how, how, how much is it?
This one? One hundred.
one hundred?
Yeah, two hundred.
Is it sweet or
Sweet.
음, 꼭 이래. 뭐가 맛있을 것 같다 하면서 딴 거 골라. 왜 이럴까요? 아.
Hi.
Hi.
I go or alive here?
I'm leaving now.
Ah, you leave now.
Yeah.
Enjoy your day. Bye bye.
Yeah, thank you. Have a good evening.
저녁을 호스텔에서 밥을 시켰습니다. 파카파오 무쌉을 시켰고 팔십 밧입니다. 매운 거 먹을 수 있냐고 물어봐서 한국 사람이라 매운 거 먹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 일부러 더 맵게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다. 아까 사온 과일 맛있을까? 맛있으면 나눠 먹고. 약간 자몽이랑 오렌지 중간? 엄청 달진 않아. Do you want to try this one?
Okay, thank you so much.
응. 어, 안녕하세요. 한국 분이세요? 아, 이거 하나씩 드실래요?
감사합니다.
아, 네. Do you want to try this? Do you want to try this? The fruit. This, you want to try this? Yeah. No. Do you want to try this?
Oh, thank you so much.
Yeah. 호스텔이 전반적으로 엄청 조용하구나. 좋은 아침입니다. 분명히 저는 잘 자고 일어났는데 피로가 풀리지 않는 이 느낌은 무슨 느낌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보겠습니다. <laughs> 원래는 제가 호스텔을 네 개, 다섯 개? 요 정도만 소개하고 딱 끝내는 게 원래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백 시간에서 이제 백이십 시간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저도 제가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전혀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제가 여기를 한 번에 쭉 예약한 게 아니에요. 찍먹을 하려고 한 하루 이틀 있어봐야지
Okay, you stay here two nights, check out on twenty-first.
Yes. 하고 이제 편집을 여기서 판을 깔았죠. 근데 이게 편집이 생각보다 빨리 안 끝나더라고요. 업로드를 하려고 날짜를 맞추다 보니까 이게 빠듯해졌어. 근데 마침 여기 커피숍도 있고 근처에 여기 한식집이 또 잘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식도 먹고. <laughs> 찐이다. 와, 찐이다, 찐이다, 찐이다. 여기 와서 또 편집하고 또 자고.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제가 지금 이 호스텔에 지금 구 일 있었거든요. 거의 호스텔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사람이 적응하는 동물이라고 지금 약간 출퇴근하는 느낌이었어요. 여기서 막 하다가 퇴근해서 이제 방에 가서 자는 거죠. 여기 와서 또 편집하고 또 자고 막 이러다 보니까 구 일이나 있었습니다. 여기서 <laughs> 크리스마스는 보내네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호들을 좀 떨었습니다. 저한테는 처음 경험하는 일들이니까요. 호스텔 백 시간 살아보기 되게 대단하게 느껴졌거든요. 대단한 일은 아닌데 혹시 여행에서 호스텔을 도전해보지 않으셨다면 한 번쯤은 도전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여행의 다채로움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